포장도 좀 해가지고.
와, 저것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잖아. 삼 번.
아, 아니, 아니, 그 감자치즈. 아, 이거, 이게 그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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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어어어.
아니요? 네.
맛있다.
Let's get it. One more, one more time.
아, 들려. 우와.
조심스럽게 조용히 얘기를 하다가 다 갔어.
아, 시그니처.
와, 맛있겠다. 음.
이게 여기 저거라서 얘네 플래그십이거든요.
아,
이게 피에르 바즈.
어.
죄송하네요, 저.
근데 언니 필라테스 어떻게 해요?
되게 야들야들하고 담백해. 야들야들야들.
아, 난 다른 외계인은 너 주문하겠다. 이거 하나 해볼래.
그래. 우리 마라탕 진짜 오랜만이다. 아, 마라, 마라 샹궈.
샹고. 어쨌든 마라.
마라, 어.
자체가 오랜만이다.
맛있겠다. 되게 예쁘게 담아준다, 여기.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만, 세네 번 만나면 한 두 번, 한두 번 말아 먹지 않았나?
음, 음,
맛있어? 아니, 이 면을 많이 먹더라고, 사람들이.
음. 너무 맛있는데, 오빠?
음. 엄청 많이 하지. 너 숙주 엄청 좋아하잖아.
음. 이거는 메뉴판에 없는 거야?
어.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는데, 말하면 해준대.
먹어봐봐, 오빠야. 여기 진짜 좋- 오빠 이거 먹어봤어?
음.
진짜 맛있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음.
위하여 대한민국
야. <laughs>
위하여.
리모컨
<laughs> 리모컨.
야요.
안다니까 리모컨.
엄마 건강하세요.
아니야, 조건이 다르다니까, 승구야. 지자체마다.
고기. 이렇게 상을 차렸고요. 고기는 저기 못생긴 아저씨가 굽고 계신데요. 한번 인사를 해주실까요? 못생긴 아저씨? 자기 못생긴 아저씨 아니라고 지금 저기 가시는 것 같은데요.
아, 태연이랑 같이 오면 더 막 피곤하시겠어요.
어.
<laughs>
이채연은 나랑 말이 되냐.
아, 그러니까 이태현이 더
야.
이채연을 비교하지 마.
심하긴 한데 어쨌든.
야, 씨. 그거나 그거나.
뭘 그거나 그거나야!
내가 봤을 때 둘 다 똑같아.
진짜 됐거든? 저기 됐거든?
삼십 년을 봤는데 둘 다 똑같아.
저기요, 못생긴 강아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아 그냥.
조용히 해. 저기 못생긴 강아지님.
아, 둘이 같이 있으면 좀 힘들어요.
여기요, 못생긴 강아지.
한 명은 상대할 수 있는데.
이렇게 못생긴 실버 푸드를 봤을까요? 돌배야. 아이고, 일로와. 아이고, 못생겼어. 못생긴 강아지. <laughs> 돌배야.
이보다 알아.
돌배야.
다 알아.
돌배야.
사람을 잘 보네.
돌배. 야, 돌배. 어, 저 진짜 말 안 듣는다.
안 먹어. 쳐다보는 거 봐.
상당히 미안해지네.
강아지 천국에 왔습니다. 오, 예쁜 강아지들. <laughs> 야, 예쁜 강아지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어, 너무 예쁘게 생겼어. <laughs> 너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 타짜 할머니.
아, 힘 났네.
오, 할머니 대박.
네.
땡.
그, 그 선생님께서 그렇게 막 얘기를 하시다가 모임
천 원 되고요.
아, 네.
첫 점은 옆에 소금 한번 찍어 드셔보시고 파.
이 와인 되게 맛있는데요?
맛 괜찮아요.
차돌. 안 잡혀. 어, 아이.
기름기 때문에 그래.
아니면 라면에다가 사도.
오늘 집에도 초대하는 거.
그래야지.
거야.
아.
그래서 취소하고 캄포를
음, 저도 에띠베는 그 정도 아니라서 기웃기웃거리고 있었는데.
일 인분씩 먹어서 가격이.
너무 예뻐. 숑. 숑아, 아까 하던 거 해봐.
야, 핑크배.
숑이는 여기서 껌 먹어. 숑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 빨리 숑이 먹는 동안 빨리 먹자. 이거 먹어봐.
어.